여러분, 젊은 시절 미국 생활 정말 쉽지 않으셨죠? 그땐 돈 버느라 바빴고 이제는 은퇴가 눈앞인데 준비된 건 없을 수도 있습니다.
I look at my Arkansas, I love my
근데 이건 여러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많은 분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.
do love you.
그 마음 조이스구 회계사님께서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.
I, you're the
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손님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셨던 내용을 모아서 은퇴를 위한 영상 시리즈를 총 다섯 개의 에피소드로 준비했습니다.
and you're screaming to the nothingness.
그리고 마지막 에피소드 칠십사에서는 만든 돈을 어떻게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지 그 핵심 전략을 알려주셨어요.
Pumpkin pie, chocolate candy, Jesus Christ.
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
Than you.
지금 시작하세요.
Home.
더 많은 영상이 궁금하시면 아래 화살표를 눌러주세요.